고등어 사러 오세요. 고등어 한 마리 천 원예. 참백이 맛있는 겁니다.
오대서 마이본 로타리라 했다. 진주 서부시장 니하오.
예, 국산 옥수수 수염.
좀에 싱그분데. 아홉 번 구운 죽여 문들아. 문우님은 맨 땅에 헤딩 중.
요 안에 골목에. 골목으로. 예.
엄마야, 오이 좀 봐라. 개성이 묻어나네.
오이가 왜 이리 차이 나예?
위에는 이제 새끼, 요는 애미. 어, 자연산으로 키운 거. 그대로 그래도 싱싱해서 맛은 있거든 이게.
어머니 땅콩 사세요. 흑땅콩. 흑땅콩. 색깔이 까맣잖아요.
까맣짭짭해도 각시가 참 사람이 좋아. 인도 사람, 백인 사람 석가가 판다고.
피부 흰 게 소원이라고 나는.
소원 해놨네. 대나무 자기가, 대나무 자기가.
맞아. 맞아. 아까 아침에 그랬잖아. 아침에 참 양친가다.
나도 뭐 말거든.
어, 곧 맞대로 말하고, 곧 맞대로 말하고, 곧 맞대로 말하고.
한잔 한잔 주고.
야, 영달씨 손거죽처럼 까실하이 시원하겠네 얘.
쌌는데 와 움직이는 건 이는 옷에 입는 삼배, 이건 먹는 배.
색깔도 똑같네 어머니.
<laughs> 배가 되는 게 그런가 봐. 배가 되는 게 그런가 봐. <laughs> 색깔도 똑같고 배도 이름도 같고. 사스도 해 있고 짧은 바지도 해 있고. 이리 이 사스도 단방 사스도 해 있고. 여름 옷 해, 해 입는
고추 부술 때가 됐는데.
한번 들어가고 뱉어 먹는 줄 알아. 한번 들어가고 뱉어 먹는 줄 알아. 그래도 안 돼요.
뭐야 안 돼, 그러면 정으로 잡는데. 뭐야 안 돼, 그러면 정으로 잡는데.
에이, 참말이지. 좀에 더, 좀에 더.
바로 하십니까? 차.
참 민차. 내가 뭐 차가
끼고.
차 엄청났네. 알아서 가가요.
이든 지든 끌든 몰든.
걱정이나 사람 모두 걱정이나 남은 사람 무슨 나이 들었는데.
몇 살 되다 나이?
내보다는 젊는데.
아니면 몇 살인데?
아니, 난 나가 만다.
뭐 많은 거 저거나 뭐 지나 못지 너무나 못. 뭐 많은 거 저거나 뭐 지나 못지 너무나 못.
내 나이 내가 묵지 남 나이를 내가 묵나오대. 서부 경남의 진한 사투리로 세월의 무상함을 풍자하는 것이다.
열여섯.
열여섯.
붙거든, 그 붙거든, 열려줘, 열려줘, 열려줘.
십오도 더 안 붙어.
그래, 붙었는 거 싶으면 안 그렇구나. 스무 건 내가 아직까지 못 믿다. 스무 건 내가 아직까지 못 믿다.
그래.
할머니
칠십세 살 때 안 됐었다.
칠십세 살이요?
칠십세 살. 나 팔십 다 됐어.
팔십 덜 됐는가 봐. 확실히 글자들이 뭐 누가 뭐 많으면 뭐 떼어가고 뭐 작으면 뭐 뺐을까.
수님씨 붉은 고추 많이 입은 솜씨 이맘때 서부시장에서.
빨리 경남아 사랑해 촬영해. 내가 좋아하는 프로네.
경남아 사랑해.
잘 왔었다. 요거 안 오더구나.
아버님 뭐 심부름 오셨어요?
예.
아저씨.
어, 아니, 어, 아니, 밑에 거, 밑에.
이거요?
아니, 아니, 요거.
아, 안 깐 거요?
아, 아.
아, 예. 잘못 샀다고 요건 안 얻어먹습니다. 혹시 뻘떡, 뻘떡, 뻘떡 하면서 먹으면.
그게 겁나는 기라. 그게 겁나는 기라. 그게 한 개만 있어도 뭐. 그거 하나만 나와도 뭐, 쭉 던지비고, 쓰레기 같은 애비고. 어찌.
누가 예?
하하. 우리 집 사람.
그런데 예, 이거, 어리, 어리, 어리 하면은 꿀통에 벌어져요.
잘못 사가면 큰일 나는가 봐요.
예. 그래서 내가 미리 물고. 벌써 하도 뛰어.
내가 그랑 그도 자꾸 그 하나 장담은 못해. 장담은 못해. 그래 하면 나옵니다.
저희가, 저희가, 저희가 큰일 났는데.
안 큰일, 안 큰일 난다.
나이 처진다 뭐 마늘 신데다, 마늘 신데다 심부름을 해야 밥 먹지 뭐. 손자 보고.
개발국은 먹고 싶고 낭패다.
배추 삼천 원이에요. 음서 배추 음서 음서 배추 음서 이제.
뭐야? 얼마나?
삼천 원.
삼천 원?
예. 아무도 되는 게 그건 하지.
뭘 비싸요?
한개 드릴까?
사천 원이라요.
예.
그거는 사천 원.
양고 기름 좋다.
없다.
잔잔하게 돼.
예. 하나, 둘, 셋, 셋.
아싸 마수. 까딱했으면 오늘 복개트 근처에도 못 갈 뻔했네.
오천 주고 한 개 가가.
삼천 원 주고 팔을 팔아놓고 저한테는 오천 원.
기름 복배야. 기름 복배야.
그래 하는 사람은 좀 더 주고 가가는 거 아이가?
아니 사진 찍은 게 인가 돈 많은데 된다.
사진쟁이 아들 더 받아야 돼. 사진쟁이 아들 더 받아야 돼.
엄마 차는 달려간다.
어, 문자가 있어.
하늘은 호남 일대. 뭐고? 됐다 이제 가라. <laughs> 맞지어놨다.
오늘은 물건 많이 갖고 왔는데.
아이고 밤낮 그거라요.
이런 걸 하면 건지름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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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인데.
아이고 쓰더니라 아무 상관없어. 쓰더니라 아무 상관없어. 그래서 건지렵 되는 사람 하나도 없어. 이건 남자 끼고, 뭐 진짜는 빼놓고 집에다가요. 요거 끼고 다녀요.
목장갑은 왜 끼고 계세요?
물건 필 때 이걸 끼야 돼요. 손이 시커매지니까. 그래서 오천 원이니까요.
오천 원. 이 못난이 진주.
이 진주가 왜 이리 싸해?
좀 싸게 파니까 싼 게지요. 비싸게 팔면 또 비싸지는 게요.
번들번들 하이. 금맥게 아니지요?
그건 진짜입니까?
진짜 될라가다 말았지요. 진짜 될라가다 말았지요. 좀 더 있었으면 되는데 내가 그냥 바빠가지고 그냥 나와가지고 될락하다 말았어요.
<laughs> 아재, 약도 같이 팔지요.
매꼬로바이 매꼬로바이 흠이 없어요. 흠이 없어. 이런 거는 청청이 흠이 있지만은 이렇게 청, 청청이 돼 있다 아닙니까?
전문가 같으시네.
아, 우리 원체 많이 해봐놔 놓은 게 아니지.
어, 경남아 사랑해 맞네.
그 잘 봅니다 우리. 오봉 한 개는 남았다. 내 두 개 못 들고 왔어. 예, 예. 이거는 커피, 커피 빼가려고.
이거 갖다 주면 좀 깎아줘요.
깎아주는 건 없습니다. 커피 준다 아닙니까? 깎아주는 게 커피.
딸기 소쿠리에 여섯 잔 들어간다.
커피는 서비스.
삼십 년 전통의 봉곡 비빔국수 믿거나 말거나.
손맛이 있어. 맛있어. 주물주물해도 주물주물해도.
디포리 다시로 한껏 멋을 낸 서부시장 물국시.
이 집에는 맛있는 게 아니고 거의 음식이 예술입니다. 예술적인 수준이거든요.
자연스럽게.
수제비도 절찰리 날개 돋친 듯. 날이 이리 떠본데 뜨거운 게 들어가예?
따끈따끈하게 시원하지 뭐.
따끈따끈한데 시원해.
우리는 이거 인간의 음식은 한 일주일 줘도 맛없소리 안 해. 자기 무심 자기 무심.
누가 내줬어요?
저 사장님, 이거 사장님.
예? 국수 얻어먹고 나중에 이게 더 비싼 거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 장부에 돈이 그런 거 없어요. 장부에 돈이 그런 거 없어요.
네?
아무거나.
아, 조금만 돼도 얼마 했나?
우리 정신봉사는 저러고 눈치 보고 그런 사람.
똥집이스, 닭발이스.
시원해 맛있다. 시원해 맛있다.
더워서 그거 들어가 있습니까?
갈 때마다 물견 많아서 상설인 줄 알아도 이칠장입니다.
그래서 그거에 큰 거는 여섯 개, 일곱 개 만 원이야.
양산 아닙니까?
요 위에서 열로 받아갖고 너무 뜨거워서 우산 치고 있어.
다른 분은 다 파라솔 갖고 계신데 우산 들고 계신데.
우리는, 우리는 극빈자가 됐어. 우리는 극빈자가 됐어. 그거는 이만 원.
그 어머니 겁니까?
넘을 거.
너무 거도 팔아주십니까?
넘을 것도 바로 줘야지. 만 원.
여기 주인은 어디 가셨는데?
집에 화장실에 가십니다. 잠시 잠시 서로 서로
서로 서로 도와가면서.
그럼요, 시장인데.
웃어봐서 그래 내가 이래갖고 있고. <laughs> 어디 덥든지 마트 가서 한가마에 샀어. <laughs> 옛날에 우리 저 서방님 안아주는 거 마침 딱 안고 있다. <laughs> 좋았거든 그때 젊을 때는 안아주고.
앞으로 앉고 뒤로 엎고.
서방님 이리 재은거리 해주군나. <laughs> 안 팔린다. 사람이 없는데 뭐 팔기고 사람이 골면 아무도 없는데.
더워갖고 전부 써난 데 찾아 안으로다.
경남아 사랑해 아니가.
아, 경남아 사랑해.
여기서 다 뭐 하시는데?
그냥 앉아 놀아요. 더운 게네.
아니 옷 가격도 옷도 사고 필요한 계절 따라서.
우리는 옷 사랐어요.
옷 사러 왔다 이리 눌러 앉으신 겁니까?
그래 이제 더운 게네.
더위도 식히고.
눌러 앉기는 금고도 마찬가지.
사십 년.
사십 년 동안 했으면 저 돈 엄청 많이.
세금 놀까 아이가 또. 많이 버리더금 세금 놀까 아이가. 많이 버리더금 세금 놀까 아이가.
한국은행 지점장이 이 고객이 딴 데로 마음 돌릴까 봐서 얼마나 마음 졸이고 진짜 우수 고객이다.
원하고 있으니까.
요 실물 보는 거하고 또 이 대림 놓은 거하고 틀리더라고요. 대림이 놓은 게 예쁘다.
더 예쁘다. 여기 오다이 많이고요.
부티크 좋다고.
요 오지도 못해요.
오늘 우리 저, 저 경남아 사랑해서 올 줄 알았으면 더 좋은 옷을 입고 오는 게.
이게 사기래.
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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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 오천 원. 밑에 바지 삼만 오천 원.
육만 오천 원.
그렇게 비싸도 가서 안 와.
삼십구만 오천 원.
많이 샀다.
어, 많이 샀네 오늘. <laughs> 오늘 매상 많이 올랐다.
말이 안 맞다.
다시.
우리 서부시장 사랑해 주세요.
경남아 사랑해.
경남에 사랑해. <laughs> 좋다. 난 못 말려.
만 오천 원.
아따매 장 엄청 크고 튼실하네. 둘째 가라면 서러울 마산 어시장.
아까 아까 신다 아이가 지금.
아, 문을 한번 줘야 돼, 여름에.
어서와 찍을 거 쎄째. 마산 어시장 확실히 키아라이. 살기만 깨배고이.
오래됐는데 안 떨어지. 실제는 실제.
근데 구십구십 그 그런 데 찾지 말고 마산 어시장에 배알 좀 하고 이래야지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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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아이고 오늘 뭐 어디 점포부터 가봐야 되겠노? 엠비씨 경남 생일입니다.
엠비씨 경남 생일.
아이고 더워라. 시원한 거 주워 닦고 좋다.
돈 많이 버이소.
아, 맛있다, 물 맛있다.
수건 퍼뜩 얹더라.
엠비씨 경남아 사랑해, 사랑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경남아 생일 축하.
장사 잘 되고로 방송 좀 해주세요.
아, 재래시장에 손님들 많이 오고로 해주이소.
예, 알았습니다. 미우나 고우나 엠비씨하고 어시장은 같이 가는 기지예.
엠비씨 경남 사랑해. 맨날 보는 걸 뭐.